마마! 여기 마마 농장이구나.
안녕하십니까? 아, 제 농장. 예, 그쵸.
아, 남의 농장을 서리하고 신고했구나.
<laughs> 아, 아니야. 내 농장이야. 어, 탬탬 좀만 기다려.
어.
내가 백오십 원 금방 벌어서 갈게.
아니야, 용돈이야. 안 갚아도 돼.
음, 그럼 주는 김에 조금 더 줄 수 있을까?
에이, 기분이다.
<gasps> 할머니, 템머니.
진짜, 진짜, 진짜 많이 주고 싶은데.
네.
내가 많이, 아직 내가 좀 안정기가 아니어갖고 지금 갚을 돈이 없어서 이거밖에 못 주긴 하는데.
네, 템머니. <gasps> 와! 삼백 골드요?
나중엔 더 줄게. 어, 내가 지금 갚을 돈이 있어갖고, 아, 이게
템머니 아니에요. 이걸로도 감사합니다.
성실하게 살고 있으면 내가 또 용돈 주러 올 테니까는
네, 할머니.
열심히 하고!
네, 할머니.
그래! 할머니 갈게.
근데 아까 전에 삼식이는 이만 골드 있다고 했는데 우리 할머니가 좀 요즘 많이 힘드신가? 내가 열심히 해서 호강시켜드려야겠어. 내가 열심히 비트 서리하고 어? 나만의 밭을 가꿔서 할머니 저기 호강시켜드려야지.
후.
갔냐? 아니 근데 또 용돈을 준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요, 어?
아, 음, 음.
아! <laughs> 아, 지나가시는 길이신가 봐요.
<laughs>
예.
잘못 들은 거지? 우리 예쁜 소녀날이 그런 말을 할 리가 없잖아.
네?
너무 그러지마
아니죠. 예.
할머니가 거기서 진짜 이, 이, 이 힘든 몸을 이끌고 하루
키키윽.
예.
종일 손 앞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더운데 그냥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보, 모은 돈인데 천 원이 뭐 그렇게.
<laughs> 아, 에, 아이, 그냥 이제 소문을 들었는데 삼식이는 뭐 이만 원이 있다더라 뭐 그런 이야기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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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살아서 뭐하나.
아, 아, 할머니 제가 호강시켜 드릴게요.
늙으면 나가 죽어야지. 에휴, 늙으면 나가 죽어야지.
진짜예요. 저만 믿으세요.
에휴. 에휴.
아니 근데 귀가 밝으셔. 잠귀가 좀 밝으셔.
할머니 진짜 하루종일 김밥만 말아서 김밥 장사로 돈 벌어.
그, 그래? 내가 호강시켜주면 되지. 맞, 맞잖아.